이번에는 육십칠 년생 정미생 양띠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드릴까 해요. 올해 나이로다가 보시게 되면 오십육 세죠. 어, 근데, 어, 이분들한테는 올해가 너무나 그 중요한 한 해가 되실 것 같아. 올해 내년수 자체가 워낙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보다 이천이십삼 년 자체가 워낙 문이 동서남북에서 다 활짝활짝 열리는 한 해란 말이에요. 그런데 올해 자체에서 그만큼 내가 내년수가 더 좋기 위해서는 기반을 닦아야 되는 거고, 그 집안 자체를 단단히 해둬야 되는 한 해가 되실 거야. 근데 이분들이 다른 건 다 좋은데 올해 수 자체에서 몸수로다가 조금 안 치는 한 해예요. 건강관리 진짜 많이 하셔야 돼. 내년수에서 돈 버시고 내년수에서 어, 좋은 일만 있으실 건데 올해 자체에서 건강이 안 좋다고 하면은 도로함이 타불이 되는 거죠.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 어, 올해 수 자체에서는 건강관리를 좀 유독 신경을 조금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문서운 같은 경우는 크게 나쁘지 않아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새로운 거를 장만을 한다든가 내가 지금, 어, 해결이 되지 않은 문서운 같은 경우는 올해 수 자체에서 좀 좋은 소식이가, 좋은 소식이 조금 있을 것 같아. 이성의 문 자체에서, 인연의 문 자체에서도 나쁘지가 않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너무 이, 이, 인연의 문 자체가 활짝 열리다 보니까 이 사람 저 사람이 다 치고 들어와. 어, 그러다 보니까 나한테 잘못됐다가는 나한테 망신수가 들어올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남자든 여자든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또 인연 자체에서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올해 자체에서는 이분들 자체에서 이별, 이별 공방이 좀 많은 한 해거든요. 어, 지금 예를 들어서, 음, 완전히 헤어지는 건 아닌데 좀 떨어져 있어야 한 해가 조금 돼요. 나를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하지만은 내가 아닌 거는 버리셔야 돼. 내가 썩은 패를 갖고 있다고 해가지고 이게 좀 괜찮아질까? 썩은 거는 어쩔 수 없이 썩어요. 어, 그런 부분이니까 내가, 아, 내가 봤을 때 계속 아닌 거 자체를 부여잡고 있으면은 내 손까지 썩어버린다는 얘기예요. 어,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무슨 얘기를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동수 자체에서, 터전의 이동수 자체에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내가 이사를 해야 된다든가 가게 자체를 조금 옮기셔야 되는 부분 자체에서는 나쁘지 않아요. 그만큼 내가 음력 사월달만 지난다고 하면 좀 넓은 터전으로, 아니면은 내가 새로운 거를 변화수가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기존에 하는 것보다는 새로운 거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 의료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더없이 좀 좋으실 것 같아.
어, 음, 옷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든가 옷 자체를 뭐 온라인 쪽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월달이 넘으면서 활발하게 조금 움직일 수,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미생 되시는 분들 올해 수 자체에서 제가 조심할 것만 좀 얘기를 해드렸어요. 나머지는 다 괜찮거든요. 어, 그동안에 사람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던 부분도 그렇고, 하지만은 올해에서는 사람 때문에 힘들었지만은 올해에서는 사람 정리할 거는 정리를 해야 돼. 어, 어, 내가 안고 가지도 않을 짐을 안고 가서 내가 두 발, 세 발을 갈 수 있는 거를 한 발밖에 못 갈 수 있는 한 해예요. 그만큼 정리할 거는 빨리 하루아침에 빨리 정리를 해서 홀가무하게 가셔서, 어, 뛰어갈 수 있는 거리를 왜 기어서 가고 걸어서 가냐고요. 어, 그만큼 정리가 되는 한 해고 내가 정리할 수 있는 한 해거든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올해만큼은 조금 어, 나한테 짊어진 무거운 짐들 같은 경우는 좀 떨쳐 놓으시고 내 인생을 위해서 한번 살아보세요. 그렇다고 하면 더없이 좋은 한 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